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시장 가서 장 보시면 어떠세요? 예전에 만 원으로 이것저것 담았던 장바구니가 이제는 이만 원도 모자라죠? 혹시 지갑이 좀 얇아진 느낌 드시지 않으신가요? 물가는 치솟고 월급은 제자리고 연금도 한정적이고 이런 시기에 정부에서 민생회복지원금이라는 선물을 쏜다고 하니 귀 쫑긋 세우고 들어야겠죠? 저는 여러분의 경제비서 꿀팁 전도사 민수입니다. 오늘은 이 지원금 어떻게 받는지, 어디서 쓰는지, 그리고 절대 사기에 당하지 않는 방법까지 어부터 지까지 싹 다 정리해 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원금 한 푼도 놓치지 않고 알뜰하게 챙길 수 있을 거예요. 자, 커피 한 잔 들고 편하게 앉아서 같이 알아볼까요? 민생회복지원금, 이름부터 뭔가 든든하지 않나요? 정부가 국민들 힘들다, 우리 좀 도와주자 하면서 내놓은 정책인데 십오만 원에서 최대 사십오만 원까지 준다고 해요. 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돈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청 안 하면 한 푼도 못 받아요. 에이, 귀찮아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십오만 원이면 치킨 몇 판, 커피 몇 잔인지 생각해 보세요. 요즘 치킨 한 마리가 이만 원 넘는데 십오만 원이면 치킨 일곱 마리는 거뜬히 사 먹을 수 있잖아요. 게다가 잘못된 링크 클릭하면 돈 받기는커녕 보이스피싱에 걸릴 수도 있으니 오늘 이 영상으로 제대로 무장하고 가셔야 해요. 여러분, 혹시 지난번에 재난지원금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그때도 처음엔 이런 것도 있나? 하다가 막상 받아보니 생각보다 도움이 많이 됐잖아요. 마트에서 쌀 한 포대 사고 반찬거리 좀 사고 병원비도 보태고, 아, 그때 얼마나 고마웠던지요. 물론 젊은이들 세금인데 우리가 받아도 되나? 하고 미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마음 정말 고맙지만 전혀 그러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이 평생 이 나라를 위해 낸 세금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리고 이 돈을 동네에서 쓰면 젊은 사장님들 가게에도 도움이 되고 일자리도 늘어나는 거거든요. 이번 민생회복지원금도 마찬가지예요. 정부에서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는 국민들을 위해 마련한 건데 특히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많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소득 기준이 있거든요. 젊은 사람들은 벌이가 좀 되니까 못 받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는 은퇴하거나 소득이 줄어든 분들이 많아서 대부분 해당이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얘기를 해야겠어요. 요즘 보이스피싱이 정말 교묘해졌어요. 특히 이런 정부 지원금을 빌미로 사기를 치는 경우가 많아요. 문자 메시지로 지원금 신청하세요 라고 오면서 이상한 링크를 보내거나 전화로 개인정보 확인이 필요해요 라고 하면서 통장 비밀번호를 물어보거나 이런 건 백 퍼센트 사기예요. 진짜 정부 지원금은 절대 먼저 연락 오지 않아요. 우리가 직접 신청해야 하고 정해진 사이트에서만 신청할 수 있어요.
이것만 기억하셔도 사기 안 당하실 거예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지원금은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온누리 상품권 같은 걸로 줘요. 그러니까 동네 마트나 전통시장에서 쓸 수 있는 거죠. 이것도 좋은 취지예요. 우리 동네 상인들도 도와주고 지역 경제도 살리고 일석이조죠. 근데 상품권 받으면 어디서 쓸 수 있는지, 유효기간은 언제까지인지 이런 것들도 미리 알아두셔야 해요. 받아놓고 못 쓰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들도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민등록등본, 소득증명서, 통장 사본 이런 것들 말이에요. 아, 물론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서류 제출이 간단해지긴 하는데 그래도 미리 준비해두면 마음이 편하죠. 여러분, 저도 처음에는 이런 정부 지원금 신청하는 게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졌어요. 인터넷으로 신청하라고 하면 에이, 나 같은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어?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런데 한번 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더라고요. 단계별로 천천히 따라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혹시 인터넷이 어려우신 분들은 주민센터에 직접 가셔서 신청하셔도 되거든요. 공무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모르겠다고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모든 것 빠르게 파헤쳐 볼게요. 신청 방법부터 사용처까지, 그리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주의사항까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 모두 지원금 마스터가 되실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여러분, 이 소비 쿠폰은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 경제 활성화를 위해 푼 약 십이조 원 규모의 대형 선물 보따리예요. 와, 십이조 원이라고 하니까 실감이 안 나시죠? 쉽게 말해서 국민들 주머니에 돈을 넣어줘서 지역 상점에서 펑펑 쓰게 하겠다는 거예요. 마치 코로나 때 재난지원금 기억나시죠? 그 후속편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번엔 좀 더 디테일하게 설계됐어요. 일 차 소비 쿠폰과 이 차 소비 쿠폰으로 나뉘어서 지급되는데 금액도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십오만 원 받고 어떤 분은 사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이게 어떻게 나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기본 지급부터 말씀드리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십오만 원 받을 수 있어요. 갓 태어난 아기부터 시작해서 할머니, 할아버지, 심지어 결혼 이민자나 영주권자까지 포함돼요. 단, 해외에 장기간 체류하고 계신 분들이나 교도소에 계신 분들은 제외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추가 혜택이 있거든요. 차상위 계층이나 한부모 가정이면 삼십만 원을 받을 수 있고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사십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서울, 경기, 인천이 아닌 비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기본 십오만 원에 삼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 더 재미있는 건 인구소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에요. 충북, 음성, 전남 완도 같은 곳 말이에요. 이런 지역에 사시면 삼만 원 대신 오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 물론 비수도권 추가분과 중복은 안 돼요. 그럼 최대 금액은 얼마일까요? 기초생활수급자가 인구소멸 지역에 살면 오십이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사는 집이 사 인 가족이고 경남 창원 같은 비수도권에 산다면 십오만 원 더하기 삼만 원 해서 십팔만 원 곱하기 네 명, 그럼 칠십이만 원이에요. 이 정도면 가족 외식 몇 번 하고 아이들 옷도 사 입힐 수 있겠죠? 근데 만약 우리 동네가 인구소멸 지역이고 제가 기초생활수급자라면 오십이만 원 곱하기 네 명에서 이백팔만 원이에요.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도 지금 가족 수 세어보시고 동네가 어디인지 체크해보세요. 아, 그런데 이 차 소비 쿠폰은 뭐가 다른지 궁금하시죠? 이 차 소비 쿠폰은 팔월 중순경부터 신청할 수 있을 예정인데 소득 상위 십 퍼센트는 못 받아요. 건강보험료 납부액 기준으로 소득이 계산되니까 고소득자는 이 차 지원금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금액은 십만 원으로 일괄 지급되고 사용기한은 일 차와 동일하게 네 개월 정도로 예상돼요. 이 돈 꼭 써야 해요. 안 쓰면 국고로 돌아가니까 알뜰살뜰 챙겨 쓰세요. 자, 이제 신청 방법을 알아볼까요? 이 돈 받으려면 신청이 필수예요. 신청 안 하면 돈 한 푼도 못 받아요. 신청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받는 방법이에요. 카드사 홈페이지나 에이아르에스로 신청할 수 있어요. 쓰기는 편하지만 사용처가 맞는지 확인해야 해요. 잘못 쓰면 내 돈이 나갈 수도 있거든요. 두 번째는 지역사랑 상품권이에요. 지자체 홈페이지나 정부 이십사에서 신청할 수 있어요. 젊은 분들께 추천하는 방법이에요. 세 번째는 선불카드예요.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서 쓰고 바로 받을 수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께 최고의 방법이에요. 카드 다 쓰면 버리면 끝이거든요. 신청 기간은 일 차가 칠월 중순경부터 시작될 예정이에요. 정확한 날짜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정부에서 곧 발표할 예정입니다. 주민센터 방문이 제일 간단하니까 귀찮다 싶으면 동네 주민센터로 고고. 그럼 이 돈을 어디서 쓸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이 돈은 주소지 내에서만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부산 사시면 부산에서, 강릉 사시면 강릉에서만. 소상공인 가게랑 프랜차이즈는 오케이, 근데 대형마트 같은 이마트, 롯데마트는 안 돼요. 농협 하나로마트는 지역에 따라 될 수도 있으니 매장에 물어보세요.
여기 지원금 돼요? 한마디면 끝. 선불카드 쓰면 승인이나 거절로 바로 확인되니까 걱정 없어요. 예를 들어 동네 치킨집, 카페, 미용실 다 돼요. 근데 백화점이나 온라인몰은 안 되니까 꼭 오프라인 소상공인 가게에서 쓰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야겠어요. 사기 조심하셔야 해요. 사기꾼들이 벌떼처럼 달려들 거예요. 지원금 신청하세요. 이런 문자, 카톡, 이메일 오면 절대 링크 클릭 금지. 클릭하면 개인정보 털리거나 보이스피싱 당할 수 있어요. 공식 신청은 카드사, 지자체 홈페이지, 주민센터로만 하세요. 예를 들어 정부이십사에서 보냈습니다. 이런 문자 와도 의심하세요. 정부는 문자로 링크 안 보내요. 또 유튜버나 공식기관 사칭한 사기도 많아요. 저도 밴드 같은 거 안 해요. 여러분, 혹시 부모님이나 조부모님 계시면 이 영상 공유해서 사기 조심하라고 꼭 알려주세요. 우리 가족이 사기당하면 안 되잖아요. 자, 오늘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해 어부터 지까지 싹 정리해봤어요. 어떠세요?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죠? 십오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까지 가족 수랑 상황 따라 푸짐하게 받을 수 있다는 거 확인하셨죠? 칠월 이십일일부터 신청 시작이니까 달력에 동그라미 치고 주민센터나 카드사로 달려가세요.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까지 알뜰하게 다 쓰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이 지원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동네 가게에 웃음을 주고 우리 지역 경제를 살리는 소중한 씨앗이거든요. 그러니까 동네 맛집에서 치킨 한 마리 시켜 먹고 카페에서 커피 한 잔 하면서 지역도 살리고 기분도 내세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신청할 때 조급해하지 마세요. 정확한 신청 기간이 발표되면 충분한 시간이 있을 거니까 여유 있게 준비하시고 신청하세요. 특히 주민센터 가실 때는 신분증만 챙겨가시면 돼요. 공무원분들이 다 도와주실 거예요. 혹시 인터넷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계시죠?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저희 세대는 인터넷보다는 직접 만나서 얘기하는 게 더 편하잖아요. 주민센터에 가서 지원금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서류도 미리 다 준비되어 있고 설명도 자세히 해주시거든요. 그리고 가족분들과 함께 상의해 보세요. 특히 결혼한 자녀분들이 계시면 어떻게 신청하는 게 좋을지 같이 의논해 보시고요. 손자, 손녀들도 해당되니까 가족 전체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계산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거예요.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혼자 다 쓰려고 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함께 계획을 세워보세요. 이번 달은 할머니가 미용실 가시고 다음 달은 온 가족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그러면 더 의미 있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아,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더. 사기 링크 절대 클릭 금지. 이거 꼭 기억하세요.
요즘 사기꾼들이 정말 교묘해요. 문자나 전화로 지원금 신청 도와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개인정보를 물어보거나 이상한 링크를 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절대 믿지 마시고 의심스러우면 가족들이나 주민센터에 먼저 상의하세요. 특히 통장 비밀번호나 카드번호 같은 건 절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정부에서는 그런 정보를 절대 묻지 않거든요. 혹시 의심스러운 연락이 오면 아, 제가 직접 주민센터에 가서 확인해 볼게요 라고 하시고 끊으세요. 그리고 받은 소비 쿠폰은 꼭 기한 내에 다 쓰세요. 약 네 개월 정도의 사용 기한이 지나면 사용할 수 없어요. 아까우니까 미리미리 계획을 세워서 알뜰하게 사용하시고요. 동네 상점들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우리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마지막으로 이런 정부 지원금 정보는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 분들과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 이런 정보를 놓치기 쉬우니까 이웃들끼리 서로 챙겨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 기회에 우리 동네 상점들도 한번 둘러보세요. 평소에 대형마트만 가시던 분들도 이번엔 동네 슈퍼나 전통시장에도 가보시고요. 의외로 좋은 물건들, 신선한 식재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사장님들과 인사도 나누고 단골도 만들어 보시고요. 특히 전통시장 같은 경우에는 소비 쿠폰 쓰면서 흥정도 할 수 있어요. 아이고, 지원금으로 사는 건데 좀 더 깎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시장 상인분들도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친절하게 해주시거든요. 아, 그리고 소비 쿠폰 사용할 때 하나 더 팁을 드릴게요. 한 번에 다 쓰려고 하지 마시고 계획적으로 나누어서 쓰세요. 예를 들어 한 달에 오만 원씩 세 개월에 걸쳐서 쓴다든지 아니면 주 단위로 계획을 세워서 쓴다든지 말이에요. 그러면 더 알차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소비 쿠폰 사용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할아버지는 이번 달에 미용실 가시고 할머니는 새 옷 사시고 우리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도 보낼 수 있고 소비 쿠폰도 의미 있게 쓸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주변에 소상공인으로 장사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런 정보도 알려주세요. 사장님들도 소비 쿠폰 받을 수 있는 가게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서로 도우면서 지역 경제도 살리고 우리도 더 편리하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소비 쿠폰 사용하면서 영수증은 꼭 챙겨두세요. 나중에 얼마나 썼는지 확인할 수도 있고 혹시 문제가 생겼을 때 증빙자료로 쓸 수도 있거든요. 작은 수첩이나 봉투에 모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혼자 다 쓰려고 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함께 계획을 세워보세요. 이번 달은 할머니가 미용실 가시고 다음 달은 온 가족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그러면 더 의미 있게 쓸 수 있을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이런 지원 정책이 나왔을 때 우리가 받아도 되나? 하고 주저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정부에서 국민을 위해 만든 정책이니까 당당하게 받으시고 열심히 쓰세요.
그게 바로 우리 경제를 살리는 길이거든요. 아, 그리고 소비 쿠폰 받으신 다음에는 주변 분들께 어떻게 쓰고 계세요? 라고 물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서로 정보도 나누고 좋은 가게나 상품 정보도 공유하고요. 그러면 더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 꿀팁들을 공개할게요. 이걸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정말 클 거예요. 첫 번째 꿀팁, 소비 쿠폰 사용할 때는 묶어서 계산하기를 활용하세요. 예를 들어 동네 슈퍼에서 장 볼 때 한 번에 여러 가지를 사면 사장님이 조금씩 깎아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지원금으로 사는 건데 좀 더 많이 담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부탁드리면 서비스도 더 주시고요. 두 번째 꿀팁, 전통시장에서는 마감 시간 노려보세요. 오후 여섯 시나 일곱 시쯤 가면 생선이나 야채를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특히 지원금으로 사는데 할인 안 되나요? 하고 웃으면서 말씀드리면 시장 상인분들이 정말 친절하게 해주세요. 세 번째 꿀팁, 미용실이나 목욕탕 같은 곳에서는 단골 할인을 노려보세요. 소비 쿠폰으로 몇 번 가시면서 다음에도 올게요 라고 하시면 사장님들이 나중에 서비스를 더 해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소비 쿠폰 기간이 끝나도 계속 단골로 다닐 수 있고요. 네 번째 꿀팁, 약국에서는 건강상담도 함께 받으세요. 소비 쿠폰으로 영양제나 의료용품 사시면서 요즘 어디가 아픈데 뭘 먹으면 좋을까요? 하고 물어보시면 약사님들이 자세히 상담해 주세요. 공짜 건강상담인 셈이죠. 다섯 번째 꿀팁, 동네 식당에서는 추가 반찬 서비스를 노려보세요. 소비 쿠폰으로 식사하시면서 오랜만에 나왔는데 맛있네요 라고 하시면 사장님들이 김치나 밑반찬을 더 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여섯 번째 꿀팁, 꽃집에서는 꽃꽂이 팁도 얻어가세요. 소비 쿠폰으로 꽃 사시면서 집에서 어떻게 오래 보관하죠? 라고 물어보시면 꽃집 사장님들이 관리법을 자세히 알려주세요. 일곱 번째 꿀팁, 떡집이나 빵집에서는 포장 서비스를 잘 활용하세요. 소비 쿠폰으로 사시면서 가족들과 나눠 먹을 거예요 라고 하시면 더 예쁘게 포장해 주시고 보관법도 알려주세요. 여덟 번째 꿀팁, 세탁소에서는 계절 의류 관리법도 배워가세요. 소비 쿠폰으로 세탁 맡기시면서 겨울옷은 어떻게 보관하죠? 라고 물어보시면 전문적인 관리법을 알려주세요. 아홉 번째 꿀팁, 문구점에서는 할인 이벤트 정보를 미리 물어보세요. 다음에 또 올 텐데 언제 세일해요? 라고 하시면 사장님이 미리 알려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마지막 열 번째 꿀팁, 소비 쿠폰 사용 후에는 꼭 후기를 남겨주세요. 동네 카페나 식당 네이버 지도에 소비 쿠폰으로 맛있게 먹었어요 라고 리뷰를 남기시면 사장님들이 정말 좋아하시고 다음에 가면 더 친절하게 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속 시원히 답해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 친구들한테도 이 영상 공유해서 모두가 지원금 잘 챙기게 도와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좋은 정보가 되거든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이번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작은 행복이라도 느끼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럼 여러분, 행복한 소비하시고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세요.